안녕하세요, 흑혈랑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세븐틴 대량 연도식 랜박을 판매하려고 하고요. 원가는 택배비 포함 사만 천 원이고 팔가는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입금은 이틀 이내로 부탁드리고 배송도 최대한 이틀 이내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계좌는 농협 보유 중이고 이번 랜박은 전부 다 제 출처이며 출처 기재해주시면은 모든 엔차 거래가 가능하세요. 랜박에 들어가는 총 세트 수는 서른일곱 세트이고요. 그리고 거래 시 주의사항인데요. 한 번씩 멈춰서 읽어봐 주시고 주의사항을 안 읽고 생기는 불이익은 책임지지 않습니다. 혹시라도 글씨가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란이나 댓글에 적어주도록 할게요. 그럼 일단 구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 쿠폰 이거 세 장 들어가고요. 뒷면은 한 번씩 꼭 읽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먼저 요도안, 요도안은 재고가 없어서 한 세트밖에 못 가지고 왔고요. 이게 포푸님 도안이고 한 세트. 동그리님 도안, 아이고, 못 잡네. 체리 요정 승철이라는 도안이고요. 요 도안은 네 세트 들어갑니다. 이렇게 오피피에 묶음 포장되어 있는 거는 전부 네 세트씩 들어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열구름님 도안 힐링. 요 도안은 무광 코팅 재질이고요. 이게 실제 색감이 궁금하신 분은 이 전 영상에 있는 발주 후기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열구름님 도안이고 이렇게 시리즈 도안이에요. 둘 다 단면 귀돌이고요. 이렇게 각각 네 세트씩 들어갑니다. 열구름님 도안 단체 포토카드고 이게 이렇게 시리즈 도안인데 구분이 잘 안 돼요. 도, 도안이 되게 비슷해서 일단은 이게 일 번 도안이고요. 이것도 단면이고 귀돌이는 있습니다. 눈 가까이 있어서 초점이 잘 못 잡는데 이 도안이 이 번 도안이고요. 약간 포즈랑 색감이 조금씩 다른 편이에요. 이것도 각각 네 세트씩 들어가고 열구름님 도안 호시 포, 그 폴라로이드 요 도안이 아이고, 네 장, 요 도안 네 장에서 한 세트고요. 이건 다섯 세트 들어갑니다. 열구름님 도안 두 컷이고 요 도안 두 세트, 요 도안 두 세트에서 각각 네, 두 세트씩 들어가고요. 이게 원래 두 도안이 더 있는데 여기에 요 도안이랑 요 도안이 더 있는데 얘네가 진짜 재고가 부족해서 막 못 가져왔고 이렇게 두 장씩 해서 한 세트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요거 한 세트 나도 넣어드렸습니다. 이렇게 이게 이제 그 포프님 도안 단체 미니 슬로건이고요. 요거는 다섯 장 한 세트고 두 세트 해서 열 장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렇게 덤이 들어가는데 지금 보시면은 양면 무기돌이랑 이게 단면인데 귀돌이가 있는 게 진짜 세트 수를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. 근데 다른 포커와 동일하게 여덟 장 한 세트로 하는 대신에 이 도안들이 들어간 랜박에는 이렇게 덤을 넣어드리기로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약간 소소한 덤을 넣어드리는 거고 여기에 그 외의 덤은 더 추가로 넣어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팔천 원이고 구매 원하시는 분만 오픈 채팅방 들어와 주세요.